아, 오늘 저녁에 김치찌개 소주 한잔 하면서 저녁을 먹게 됐습니다. 아, 그런데 그 시간에 민주당 당사를 압수수색을 하는 그 뉴스, 뉴스 속보를 봤어요. 아, 윤석열 대통령은 참 할 수 있는 게 그거, 그런 거밖에 없나 봐요. 아, 이런 말까지 하고 싶진 않은데 왜 어, 어떻게 똥개가? 개가 똥을 끊, 끊겠냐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정말 자신이 예전에 해왔던 짓만 그대로 해서 어떻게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저희 국민들은 그런 모습들에 너무 염증을 느끼, 피곤하다 못해서 염증까지 느끼게 되었습니다. 아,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어, 이재명 위원님은, 대표님은, 민주당 대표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어떠한 언급도 없고 어, 그냥 그런 자세를 취하셨는데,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만약에 이재명 위원님께서, 어, 이재명 대표님께서 어, 이것은 정치 탄압이라는 만약에 입장을 발표, 발표했다. 어, 이재명 대표님께서 스스로. 그러면은 제 생각엔 이재명 위원님의 그릇은 거기까지밖에 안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그런 대응을 하지 않고 그 오히려 입을 닫고 있는 모습이 저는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 주변에 계신 분들이 이것은 정치 탄압이다, 뭐 이재명 죽이기다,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대응을 하셨는데, 만약에 이재명 대, 대표님께서 거기서 이것은 정치적 탄압이다라고 말씀하셨으면 그 국민의힘 정진기 비례대표님인가요? 그분이 <laughs> 하셨던 말씀처럼 뭐 기자들한테 정말 뭐 역사 공부 좀 하라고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던 거랑 어, 비슷한 어떠한 평가를 받을 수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 정진기 그분은 딱 그릇이 거기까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저는 이재명 대표님의 지지자는 솔직히 아닙니다. 저는 그 민주당 정식 당원도 아니고 그냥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하는 모습들이 너무나 화가 나서 촛불 집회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, 아, 그 하는 행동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국민을 위해서 어떠한 정책을, 어, 정책을 펼치거나 그 뭐라고 하더라고요. 그 논평 프로그램에서 많이 아, 얘기하는, 아, 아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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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젠다.
그런 거를 나타내지도 않고 오히려 무조건 자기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만 죽이려고 하고, 그리고 그 죽이려고 어, 어, 그 이재명 대표를 그렇게 구속하려고 하는 이유가 솔직히 말해서 한동훈 그 법무부 장관 자기 이후로 자기가 집권 끝나면, 자기의 정권이 끝나면 그 이후로 대통령을 시켜서 자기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 어, 뭐 이재명 대표님이 뭘 잘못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잘 몰라요. 저는 일반 국민이라서. 그거는 뭐 진짜 말 그대로 어, 이재명 대표님만 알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검찰의 수사를 통해서 밝혀낼 수도 있겠지만, 지금 일단 보여지는 그런 모습들은 그냥 한낱 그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한동훈을 대통령을 시켜서 자기의 대통령 그, 어, 임기 기간이 끝나면 그 이후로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. 정말 정치인으로서 대통령으로서 할 짓이 그렇게 없습니까? 정말 할 짓이 그렇게 없습니까? 아, 저는 정치 유튜버도 아니고 그냥 취미로 노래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인데 정말 화가 나서 지금 이 시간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정말 대통령이라는 그 직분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그딴 일밖에 없냐고요. 좀 국민을 위해서 어떤 아젠다, 그래, 정책 좀 만들고 이 나라가 나아가야 될 비전 좀, 비전 좀 제시하고 그래야 되지 않냐고요. 왜 집권해서 오 개월 동안 한다는 짓이 왜 그런 거밖에 없어요. 서해 공무원? 그래요, 그분 돌아가신 거 안타까워요. 안타깝고 그 어, 북, 뭐 북한 어민들 북송된 거 그래 안타까워요. 아, 뭐 그런 정치적인 이슈만 어떻게 만들어서 왜 이 지금 힘든 상황에 더 힘들게 만드냐고요. 뭐 잘못한 게 있으니까 그거를 그냥 덮어버리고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고요? 아니요. 지금 국민들은요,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지금 국민들은 그냥 그 국민의힘 지지하는 당원들과 그 극우 유튜버들, 그 사람들만, 그 사람들끼리만 똥똥 뭉쳐가지고 이 대한민국을 정말 파멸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고 있다고요. 아니 왜 그걸 모르시냐고요. 대통령이라는 그 지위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그런 짓밖에 없냐고요.
그래요. 이십이일 날 전국에서 촛불 시민이 모여서 촛불 집회를 할 거예요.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위기, 위기의식도 느꼈겠죠. 그래서 어떠한 것들 뭔가 터트려서 이슈화시키고 뭔가 또 전환하려고 한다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하지만 국민들은 지금 이 시점에서 생각하는 사람들은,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어요, 별로. 그거는 그냥 극우 유튜버들 당신네들 쭉쭉 빨고 그걸로 돈 벌, 조회수 높여서 돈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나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하라고 당신들을 부추기는 거지, 대다수의 일반적인 생각과 이성과 정신을 가지고 있는 국민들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요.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. 아니 아니 정신 못 차릴 그, 아, 뭐 정신 차릴, 정신 차리실 뿐이라면 지금 상황을 이렇게까지 만들지도 않았겠죠. 계속 그렇게 하세요. 쭉 그렇게 하세요. 그러면 국민들이 정말 당신을 심판할 겁니다. 당신을 심판할 것입니다. 그 심판의 내용이 어떤 건지 제가 이 시간 정확하게 언급하지는 않을게요. 하, 정말 화가 납니다. 화가 나. 왜 대통령이 하는 짓을 가지고 온 국민들이 왜 힘들어하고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느냐고요. 그래요. 뭐 어떠한 정책을 펴서 뭔가 잘못하고 실수도 할 수 있어요. 그 정책이란 게 어느 누군가에게는 이득이 될 수 있지만 어느 누군가에게는 또 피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손가락질 당하고 비난을 받을 수 있겠죠. 문재인 대통령님도 그런 뭐 최저시급 올리면서 아니면 어떠한 정책을 펼치면서 그러한 비난을 받았고, 또한 그 비난을 통해서 좀 더 나아갈 방향들을 더 건, 건설적으로 만드셨을지도 몰라요. 그렇지만 하지만 당신 윤석열 대통령 당신은 정책이라는 게 있나요? 도대체 정책이라는 게 있냐고요. 이 나라 국민들을 위해서, 아 정말 우리나라 국민들을 위해서 정말 내가 열심히 해야 되겠다, 이러한 정책을 펴야 되겠다, 그런 정책이 있냐고요. 없잖아요. 원전? 아, 원전. 원전. 더 이상 말하지 않을게요. 입만 아프니까. 지금 전 세계에 동향이 어떤지 보세요. 원전, 탈원전의 시대로 가고 있다고요. 그리고 탄, 탄소 지향성 정책으로 가고 있고, 도대체 그러한 것들에 대한 거는 준비도 안, 안 하고 왜 이슈몰이만 하고 자기의 정적을 때려 죽이려고만 하냐고요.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다통, 대통령 당신이 그렇게 비난을 받는 거예요. 뭔가 건설적이고 정말 국민들을 위하여서 일을 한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다면 그 지금 손가락을 자르고 싶은 그 이찍들, 중도, 중도층 중에 당신을 찍었던 사람들은 그래도 당신을 아직까지는 지지를 할, 할지도 몰라요. 하지만 그런 게 전혀 안 보이기 때문에 그 모든 중도층의 국민들이 다 돌아섰고 오직 그 보수, 정말 어처구니 없는 그 보수 유튜버들만 당신만 쪽쪽 빨고 서로서로 쪽쪽 빨고 지금 나라를 망치고 있다고요. 분명 당신은 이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. 국민, 우리 국민들에 의해서 이 나라의 진정한 구, 국민인, 아, 주인인 국민에 의해서 당신은 심판을 받을 거예요. 그 취임사에 그런 말을 하셨더만 국민이, 어, 진, 국민이 진정한 이 나라의 주인인 나라를 만들겠다고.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마세요. 지금 이 상황, 이 상황들을 보면 내, 내가 한 말, 개가 풀 뜯어먹는 소리 한다는 거 너무하다고, 너무한 비난이라고 생각지 마세요. 또 뭐 검찰 불러서 구속하시게요? 뭐 여기 또 압수수색 하시게? 국민들은 지금 그거밖에 생각 안 해요. 검찰, 압수수색. 당신이 말하는 자유? No! 당신이 말하는 자유는 없고 오히려 탄압밖에 없어요. 정적 죽이기. 두고 보십시오. 분명 심판을 받으실 겁니다.